안녕하세요. 중고차 길잡이 정웅덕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올뉴카니발 디젤 9인승 하이리무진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자 2016년 8월 19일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43,618km, 색상은 검정색 차량입니다. 현재 판매 금액 2,690만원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재 판매 금액 2,690만원입니다. 올뉴카니발 디젤 9인승 하이리무진입니다. 현재 검정색 차량 상품화 다 완료되어 있고요. 여기 신차가가 한 <clears throat> 5,600, 700 정도 합니다. 거의 절반 정도 날아간 거죠, 지금 감가가. 근데 주행거리가 지금 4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에요. 옵션은 완풀입니다. 완풀. 실내 사진 한번 볼게요. 베이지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에 뒷좌석 공간 굉장히 사용감 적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하이리무진들은 실내 공간이 굉장히 이제 층고 이렇게 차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컵홀더에 온냉 다 가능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에 around view 옵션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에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차선 이탈, 후측방, 파워 트렁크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양호하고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엔진룸 상태 아주 좋고요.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성능 기록부 한번 볼게요. 현재 주행거리 43,618km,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 엔진 미션 누유두수 없으며 다른 특이점 없습니다. 성능보험료 한 달에 <clears throat> 64,680원, 한 달에 2,000km까지 성능보증보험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요번 추천 매물 또는 유사 매물이 궁금하신 부분은 이쪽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셔서 방문하시게 되면 시운전 및 리프트 점검 후 출고하고 있습니다. 출고 전 점검자 전문가한테 점검 한 번 더 받고요. 안전하게 출고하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